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픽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픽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스포츠로만 십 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시애틀 대 오클랜드. 직전 경기에서 육 대 십이 패배를 당한 시애틀은 크리스 플렉센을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플렉센은 지난 텍사스전에서 칠 이닝 삼 피안타 일 사사구 육 탈 삼진 무실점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하지만 올 시즌 구 경기에 나와 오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삼사를 기록하며 불안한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헥토르 산티아고, 폴 제발트, 다니엘 자모라가 삼 실점, 윌 베스트가 이 실점을 내줬다는 점도 불안한 부분이다. 직전 경기에서 십이 대 육 승리를 거둔 오클랜드는 션 머나야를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머나야는 지난 에인절스전에서 육 점 이 이닝 육 피안타 삼 사사구 팔 탈 삼진 일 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올 시즌 십일 경기에 나와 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팔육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헤수스 루자르도와 세르히오 로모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이다. 플렉센의 올 시즌 피칭은 불안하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맷 올슨과 토니 캠프를 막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반면 머나야의 올 시즌 피칭은 안정적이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테일러 트람멜과 톰 머피를 막아내며 오클랜드가 승리할 전망이다. 최종 픽, 승무패 오클랜드 승, 핸디캡 일 점 오 오클랜드 승, 언오버 칠 점 오 언더 추천드립니다. 엘에이 다저스 대 세인트루이스. 직전 경기에서 이 대 삼 패배를 당한 다저스는 워커 뷸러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뷸러는 지난 샌프란시스코 전에서 육 이닝 삼 피안타 일 피홈런 삼 사사구 삼 탈 삼진 일 자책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올 시즌 십 경기에 나와 삼 승 평균 자책점 이 점 육육을 기록하며 수준급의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조 켈리, 필 빅포드, 네이트 존스, 미치 화이트, 켈리 젠슨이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직전 경기에서 삼 대 이 승리를 거둔 세인트루이스는 카를로스 마르티네즈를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마르티네즈는 지난 애리조나 전에서 육 이닝 삼 피안타 일 사사구 육 탈 삼진 삼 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하지만 올 시즌 구 경기에 나와 삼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이일을 기록하며 불안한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충분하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지오바니 가예고스가 이 실점을 내줬다는 점도 불안하다. 뷸러의 올 시즌 피칭은 수준급이다. 직전 경기에서 멀티히트를 기록한 토미 에드먼, 딜런 칼슨, 타일러 오닐을 막아낼 가능성이 높다. 반면 마르티네즈의 올 시즌 피칭은 불안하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맷 비티를 막지 못하며 다저스가 승리할 전망이다. 최종 픽. 승무패 엘에이 다저스 승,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 오 엘에이 다저스 승, 언오버 칠 점 오 언더 추천드립니다. 휴스턴 대 보스턴. 직전 경기에서 오 대 일 승리를 거둔 휴스턴은 프람버 발데스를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발데스는 지난 샌디에이고 전에서 사 이닝 이 피안타 일 피홈런 이 사 사 구, 사 탈 삼진 일 실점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다. 올 시즌 일 경기에 나와 승패 없이 평균 자책점 이 점 이오를 기록하며 수준급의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브룩스 렐리와 라인 스타넥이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직전 경기에서 일 대 오 패배를 당한 보스턴은 닉 피베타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피베타는 지난 애틀랜타전에서 육 이닝 칠 피안타 일 피홈런 이 사 사 구, 구 탈 삼진 사 실점을 기록하며 불안한 피칭을 선보였다. 하지만 올 시즌 십 경기에 나와 육 승 평균 자책점 삼 점 팔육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 하지만 직전 경기에서 사와무라 히로카즈가 일 실점을 내줬다는 점은 불안하다. 휴스턴은 발데스와 불펜진 모두 안정적이다. 직전 경기에서 멀티히트를 기록한 알렉스 버두고를 막아낼 가능성이 높다. 반면 보스턴은 피베타가 안정적이지만 불펜진이 불안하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호세 알투베를 막지 못하며 휴스턴이 승리할 전망이다. 최종 픽. 승무패 휴스턴 승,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 오 휴스턴 승, 언오버 팔 점 오 언더 추천드립니다.